당신만 몰랐던 양파의 비밀. 10년 젊어지는 기적을 경험하세요. 안녕하세요. 나이들어도쌩쌩입니다. 여러분, 혹시 여러분의 주방에 불로장생의 비밀을 숨겨두고 계시다는 걸 아셨나요? 바로 늘 곁에 있었던 이 평범한 양파 이야기입니다. 우리는 늘 양파를 요리의 조연으로 여겼죠. 하지만 사실 양파는 우리 몸을 10년 더 쌩쌩하게 만드는 주인공이었답니다. 지금부터 이 양파 속에 숨겨진 세 가지 놀라운 비밀을 풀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비밀은 바로 혈관 대청소입니다. 나이가 들면 우리 혈관은 노폐물로 끈적해지죠. 마치 녹슨 파이프처럼요. 이때 양파 속 퀘르세틴이라는 강력한 물질이 나타나 혈관 벽을 깨끗하게 닦아냅니다. 나쁜 기름때는 녹이고 혈액의 흐름을 물처럼 맑게 만들어주죠. 고혈압이나 심장 건강이 걱정되신다면 양파는 여러분의 혈관 소방관입니다. 두 번째 비밀은 몸속 방어막 구축입니다. 양파를 썰 때 눈물을 쏙 빼는 그 매운맛, 바로 알리신 성분 덕분인데요. 이 알리신은 우리 몸에 들어오자마자 강력한 천연 항생제로 변신합니다. 세균과 바이러스를 무찌르고 면역 세포를 단단하게 만들어주죠. 외부의 공격으로부터 우리 몸을 지키는 튼튼한 방어막이 되어주는 것입니다. 환절기 감기부터 큰 병까지 양파가 막아줍니다. 마지막 비밀은 바로 숨겨진 활력 증진입니다. 자꾸 피곤하고 기운이 없다고 느끼신다면 양파가 그 답을 쥐고 있어요. 알리신은 또 다른 비타민과 결합해 에너지를 증폭시키는 역할을 합니다. 예로부터 양파를 천연 정력제라고 불렀던 이유가 여기에 있죠. 지쳐있던 몸에 에너지를 꽉 채워주고 쌩쌩한 하루를 선사합니다. 양파의 놀라운 비밀, 어떠셨나요? 이 좋은 양파를 더 맛있게, 더 건강하게 즐기는 레시피들이 궁금하시죠? 지금 바로 아래 화살표를 눌러 10년 젊어지는 양파 활용법의 모든 것을 확인해 보세요. 나이들어도 쌩쌩이었습니다.